하지만 우리에겐 중공이 있으니까 사십 점 먹었어.
음. 어. 안냐님 주토끼 적공으로 가기.
야, 중공부터 나왔으면 진짜 할만한데. 이러다 이기는 거 아니야?
아이고, 우리가 먼저 도착하는구나, 참. 저기 적배 기찻길.
왔어요? 들어왔어.
아이고. 아, 기찻길 봤다.
아, 두 명 들어왔어.
반원 동시에.
우리 쪽에 하나 있어요? 뭐 하나 설치했다.
뭐야? 바로 뺏겼어?
일 층에 둘, 이 층에도 하나. 다 들어왔네.
어, 쿠쿠님 나이스.
이런 골치 아프잖아. 여기서
아우, 저 우리 우리 거의 이 층.
일 층, 일 층, 울배
딸피 딸피 완전 딸피.
일 층 있어, 러버니.
아,
일 층.
어, 우리 쪽 바로 위에 이 층에 있다.
적배 쪽 일 층. 울배 일 층.
아, 이 층은 잡았는데.
이거 먹히면은
우리, 우리 쪽 이 층. 아,
빨간 울배 일 층.
Nice.
Nice nice.
자,
언제, 언제 들어왔어?
좋아, 이제 좀 풀렸어. 가면 돼.
빨리 들어가야 돼, 빨리.
어, 어, 뭐야? 아, 저게 이 층? 저 빨공 이 층.
와우. 미리 찾아왔네.
잡았어요, 빨공 이 층. 어, 우리 우리 일 층. 중공. 우리 일 점 오 층. 우리 이 층으로 간다.
아, 한 들어갔네, 깜빡.
Nice. 자,
철 쪽 한 명 있어요. 계단 쪽.
오케이.
줄 들어와, 줄 들어와.
나이스. 제타라.
잘렸구나. 오케이.
어, 나 어디서 맞았어?
어디야?
옥상에 하나 있다.
옥상.
옥상에서 옥상에서 내려온 것 같다, 우리 쪽으로.
아, 자, 들어온다. Nice, nice.
Nice.
아, 우리 이 층이다.
Nice, nice.
우리 이 층. 아, 죽었다.
태그 먹고. 어, 아, 저기 일 층.
일 층에 우리 쪽, 아, 상대편 이 층에서 나왔다.
네.
우리 쪽, 그쪽 죽이면 돼. Nice, 그자.
울배 이 층 두 명.
그러면 옆으로 하나 돌았다. 잡았다.
탄창 쪽에서 하나 와요. 탄공.
네.
어쨌든 다 먹었다. 어! 상대편 일 층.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들어왔다. 어, 이 층에도 하나 들어왔다.
아우, 일 층, 이 층 다. 일 층에도 있음.
음.
아, 한꺼번에 들어왔네.
일 층 왼쪽, 왼쪽.
일 층 둘 밑에 바로 밑에.
나이스.
쿠쿠다스님 바로 밑에. 계단 밑에도.
아, 중립하다.
계단 밑에도. 계단 밑에도. 쿠쿠다스님 계단 밑에도.
어, 저는 지금 총알이 없어요.
나이스. 괜찮아요. 많이 챙겼어요?
아, 우리 팀이구나.
좋아. 컨테이너로 간다.
컨테이너예요.
네.
자, 송전탑 두 명 건넜어요.
아, 아, 두 명 건너갔다.
두 명.
적배 쪽 일 층 하나 있어요.
우리 이 층. 우리 이 층.
아우, 두 명.
잡았어.
이 층에 한, 컨테이너 이 층. 그리고 하나, 일 층 하나, 하나 더 계단 있는 쪽 숨어 있어요.
어, 잡아.
벽, 벽에. 벽, 오른쪽 벽에, 오른쪽, 예, 우리, 울베, 울베.
울베? 아이고 아이고 적배 쪽. 수류탄 하나 들어야겠다. 안 되겠다. 그 깨진 컨테이 탄컨 하나랑 적배 쪽 계단 밑에 하나 있어요.
어, 아, 이거, 와, 달마님 계셨네.
탄컨 쪽 하나 있어요.
어, 탄컨에도 있었네. 구도 모르네.
철도 쪽 한 명 가요. 철도.
탄컨에 아직 하나 있고.
아, 아깝다.
중앙 하나 들어갔어요.
자, 울베 쪽. 자, 울베 쪽 전진.
하나 잡았고.
자, 울베 컨테이너 전진이에요. 노란 컨테이너 쪽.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적배 나이스 컷. 이 층도 하나. 이 층. 이 층 컨. 이 층 컨 울베. 이 층 컨 울베 입구.
아, 죽었다.
나이스 컷.
세모아.
어우, 여기 저 깔아놨다.
중립화 조금 해주세요.
컨테이너 뒤.
어, 쿠쿠님 지금 밟을
들어간다, 포인트, 포인트 들어간다.
네, 게이지 조금만 깎아주세요.
뻔했어.
응.
그거 클, 클모 밟을 뻔했어요.
나이스 컷.
아, 여기 있었구나.
<laughs>
클모.
상대편.
내 커피했는데.
아, 와, 이걸?
포인트 들어가요. 포인트 들어가면 돼.
거점 이 층.
이 층, 이 층.
밑에 하나 있나 보다.
적배 쪽 끝컨 하나 있어요.
아래 나야, 아래 나야.
아, 아, 반속 봐라.
잡았어요, 아래.
하나 뛰어.
울배 전진 하나 있어요.
자, 우리 쪽 계단.
어.
우리
아,
전진.
이 층 올라가는 계단.
대번님 뭐야?
바다 밑에 대, 대원님 있어요?
아이고, 못 잡았다. 울, 끝컨 하나 있어요.
나이스.
끝컨에서 울배로 전진. 오른쪽 전진. 나이스.
나이스.
포인트 하나. 다른 중립화 목표로 갑시다.
컨테이너 밑에 하나. 우리 쪽 계단. 나이스.
와.
전진 앞에 앞에 적배 앞에.
러버니 남았네요. 러버니 혹시 어디에요?
끝컨 쪽으로 하나 갔어요.
컨테이너
이 층 내려온다.
끝컨 쪽으로 하나 달려갔고.
이 층에 있어, 이 층.
지금 들어가자.
버리고 우리 흰공 가요.
아,
잡았어.
그럴까요?
저기 봐야 돼. 저기 끝컨.
흰공 가주세요. 흰공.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못 잡았다.
탄공이 하나 들어갔고.
상공. 두 명이다, 상공. 아닌가, 한 명인가?
빨공 입구. 빨공 입구 쪽.
중거점 기차길.
아이고. 상공.
중거점 하나 더 있어요. 러버니.
상공 밖에.
와, 안 죽는다. 여섯 방인데.
나이스 컷.
빨공에 둘. 하나 더 문 앞에 바로 하나 더
나이스 컷.
하나 더.
세모조심.
거기 폭탄, 폭탄, 폭탄.
아이고, 콩 맞음. 이공 앞에 컨테이너. 이공 앞 둘. 이공 앞 둘.
어우. 자, 구름다리, 구름다리. 러번 내려온다. 빨공으로 가, 빨공이 있어요.
흰공에서 하나 들어왔다. 흰공 옆문에서 트럭 쪽으로.
응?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우리 뒤, 뒤,
아,
화이트
어디서 쏜 거야?
선생님 이 층이요.
뒤,
옆에서 쏘고 있어.
아, Backdoor.
뒤치기, 뒤치기.
이 층, 이 층.
치기.
와, 러버님.
일 층에 있어요. 중문 나와요? 중문 대기 중?
포인트 러버니.
아이고, 빨공.
이 층에 분명히 수가 대기하고 있을 거고.
먹혔네.
아, 빨공의 러번? 정문 쪽에서 있대.
파이프 대저와.
자부. 미니아파 빨공 일 층.
와, 뭐야?
아, 아. 저기 그냥 중공으로 들어갔다.
대장 이 층.
우리도 중공 가자.
벌써 중공 적배 쪽 이 층 두 명 있어요.
아, 옥상, 옥상. 중국 벌써 들어와 있어요.
아니 없었어.
아, 참.
나이스.
나이스.
중공 들어가자.
구름다리 쪽 한 명 있었어요.
아,
네.
우주방어다. 옆으로 올라온다.
도착길 backdoor, backdoor, Backdoor 일 층.
우리 쪽 backdoor다.
됐어.
Backdoor 둘, 이 층, 일 층 둘.
예.
계단 올라옵니다. 계단 둘 올라와요, 이 층.
어, 아, 여기 있다.
하나 더.
이 층에 있다. 대화자님, 대자님, 이 층.
하나 더.
나이스.
어, 대자 못 잡았음. 한 명 있어요. 이 층, 우리 이 층.
하나 이 층, 오른쪽 구석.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딘가 있어. 와, 못 잡았다.
선생님, 그 이 층 올라, 우리 쪽 이 층 올라갈 때 클모 조심하세요.
아하.
상관없다. 적배 이 층이요.
아이고, 구름다리.
아, 구름다리 두 명 들어왔어.
구름다리 거점 둘 내려와요. 이번에 컨테이너 먹어야 돼요. 컨테이너 빠르게 이동합시다.
아,
했어요.
음.
옥상 올라간다며.
아이고, 전진 나와 있어요. 트럭 밑에. 울베 트럭, 흰색 트럭 밑에 전진 나와 있어요.
네.
도망갔다.
거의 아직 중궁에 있으면 안 돼. 포인트 얼른 들어가야 돼요.
아직 있다. 그 흰 쪽에 있는데
포인트 두 명 뛰었고.
아이고.
간다. 거의 달령님. 나이스. 하나 더.
아, 우리 쪽 전진 하나.
아이고, 어디야. 옥상, 옥상. 옥상.
그 뒤에. 거꾸로 뛰었어. 바로 앞에 있다.
저희, 아이고. 그 거점 파란 차에서 컨테이너 쪽으로 간다. 저희 쪽.
아, 아, 나오자니 옥상에서 죽고.
어, 뭐야. <laughs>
트레이드.
아, 사상에는
어, 칠십사 퍼센트네. 고, 고.
어, 뭐야, 울베, 울베 컨테이너. 홍파. 나이스.
아, 또 이, 옥상 계속 있어요. 옥상. 아, 이러면
옥상은 잡았어요?
나이스.
이러면 게임
빠른, 빠른 속내파 갑시다. 신원은 혼자야 버텨요.
아!
수 어디?
아이고. 거점 그 컨테이너 아직 그, 그 전이요.
한 칸? 이 층?
아니, 아니요.
아니, 저희 사이인가 보다. 사이컨.
적배 쪽 뚫컨?
네, 그 사이컨.
어우,
Yes!
네네.
Yes!
어,
Yes, all kill형, yes!
<laughs> 프라이팬 맞았어.
뚫컨, 뚫컨.
아. 자, 중간, 중간에 한 명 있어요. 중간.
어, 흰 공장으로 가자.
적배 쪽 일 층. 울베 쪽 일 층 구석 하나. 오히려 좋아요. 왼쪽. 나이스.
오, 나이스.
수를 못 본 것 같은데.
적배 큰 길 뛰어요. 이 층 있다. 창문.
아, 왜 안 맞아? 자, 타, 기공. 탄공으로.
꼭지 오늘 온다.
흰공 이 층. 어디 있는지 안 보인다.
<laughs>
어.
왔다.
어우, 빨공, 빨공.
흰공 이 층 잡은 거예요?
아니요. <laughs> 흰공 일 층에서 나왔어요. 우리 쪽으로.
아이고. 빨공 안에.
오, 씨, 뭐, 어디, 오, 오, 어디야? 흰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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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올킬형, 올킬형, 올킬형.
예, 상공인가요?
어디 갔는데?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컷.
아, 못 잡았다.
거점이에요, 거점.
<laughs> 아, 못 잡았어.
아, 그런 거 숨어 있지 마.
어, 당공 쪽으로 온 것 같은데?
상공 하나.
나이스.
아, 흰공 들어왔다, 쿠프다스님. 아, 이걸 못 봤네.
<laughs>
이 층? 어. <laughs> 이 층 간다. 쿠프다스님.
오, 뭐야. 왜 여기 하나 더 있어. 빨공 입구, 정문. 들어왔어요?
어, 뭐야. 빨공 정문.
빨공 정문.
아, 총알 없어.
아이고.
입구에 하나 있어요? 우리 네 개 남았네.
그냥 흰공 이 층에서 버텨요. 응. 굳이 보지 마요. 내밀지 마요.
놀래라.
흰공만 계속 잡아요.
아, 어, 꿀잼 몰카를.
아.
파이프, 파이프에 있어요.
좋아, 오십 개 미만으로.
우리 흰공 이 층 잘렸어요. 조심해요.
아, 이놈의. 자, 파이프 두 명.
아이고.
파이프 두 명.
적배 변전소 하나.
파이프 하나 있고, 빨간 공장 앞에 하나 있는 것 같고.
포인트 하나, 변전소 앞쪽 하나.
아, 뭐야. 아. 여기 빨공 입구. 빨공 두 명. 입구 쪽에. 빨공 입구에 클모 있어요, 클모.
아,
아, 아, 아, 아.
지지.
아이.
지지.
아우.